자, 팔백이 번. 얘들아, 일단 이 문제 보면은 이번 내신 때 이렇게 생긴 그래프 이거 딱 본 순간 수상을 여러분들이 탄탄하게 했다면 이 그래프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 안 보여?
X가 어떻게 그리는지 알아요.
어떻게 그리는지 알아? 이거 뭐 정석적으로 할 거면 당연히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x가 영보다 작을 때에 따라 나눠서 그릴 텐데, 그럼 뭐 이때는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애가 나오고 이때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오라는 애가 나온단 말이야. 맞아?
손에 더하기 뭐예요?
뭐야? 마이너스 오가 나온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를 보면 이 그래프를 x축, 아, y축 대칭하면 얘가 나와. 그래서 사실 여기 있는 이 함수를 보면은 얘들아, 얘가 어떻게 보이는 게 제일 좋냐면 얘는 이런 그래프예요. 여기에 있는 이 x제곱을 선생님이 절대값 x의 제곱으로 바꿔버리면 얘는 이렇게 생긴 애거든? 그럼 이 그래프 어떻게 그려? x 양수인 데만 그리고 y축 대칭. 이거 보자마자 y축 대칭이라는 그래프가 바로 보여야 돼. 또는 그러니까 볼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야. 선생님이 얘를 에프엑스라고 잡아보면 에프엑스라고 잡아보면 이 f라는 함수는 마이너스를 대입하나 그냥 x를 대입하나 똑같지. 얘를 에프엑스라고 생각하면 여기다 마이너스 x 대입하나 x 대입하나 똑같죠. 이게 우함수예요, 우함수. 그래서 얘는 일단 이 함수 자체가 일단 우함수다라고 먼저 생각이 들어야 돼. 자, 그러면 그에 따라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x가 양수인 데를 먼저 그리고, 그럼 x가 양수이면 얘를 먼저 그려, 얘. 그러면 이놈의 그래프는 x 더하기 오, x 마이너스 일이고 한 근이 오, 마이너스 오고 한 근이 일이니까 그래프 형태가 뭐 대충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이렇게. 여기까지 괜찮니? 근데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데만 그리니까 여기만 그려지는 거야, 여기만. 여기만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따라오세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한 거야? 이거는 y축 대칭 그래프니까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야. 일단 주어진 그래프는. 그러면 내가 구하려는 건 이놈의 그래프랑 x축을 둘러싸인 넓이니까 여기를 구해달라는 얘긴데, 당연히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할 게 아니라 여기부터 여기까지 한 다음에 두 배 하셔야죠. y축 대칭 그래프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놈의 넓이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이놈의 넓이. 그럼 이놈의 넓이 어떻게 구하냐? 얘는 영부터 일까지 주어진 x축에서 이거를 빼버려야 되는 거지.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를 뺀다. 그래서 위에 있는 함수 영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 요거를 뺨으로써 구한다. 이거를 두 배 하면 넓이가 나온다는 거죠. 상식이 되나요?
네.
끝. 그래서 이 함수 보자마자 y축 대칭 그래프라고 먼저 보셔야 됩니다. 자, 넘어가서 팔백구 번 갑니다. 팔백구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그리고 에프 삼은 영이다. 이때 영부터 이공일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삼부터 이공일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에프엑스와 x로 둘러싸인 넓이가 s다. 자, 봅시다. 자, 그럼 일단 에프엑스라는 놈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에프 삼이 영이라 그랬으니까 일단 근의 형태는 삼이라는 걸 한 근으로 갖고 나머지 한 근이 당연히 삼보다 큰지 작은지는 몰라. 그래서 느낌은 사실 여러분들 머릿속에 세 개의 그래프가 보여야 돼. 삼보다 작은 근을 갖거나 삼보다 큰 근을 갖거나 또는 삼을 중근으로 갖거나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가능합니다. 자, 보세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떠한 형태인지는 여기는 이게 줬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럼 이 식을 지금부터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봐봐. 이 왼쪽 식을 옆으로 넘겨. 그러면 영부터 이공일삼에서 삼부터 이공일삼 얘, 어, 뭐야. 얘가 영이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식을 정리할 수 있는지 한번 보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자리를 바꾸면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지. 따라오니 여기까지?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게 실제 뭐냐면 얘가 영부터 이공일삼, 이공일삼부터 삼이니까 영부터 삼까지로 합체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저, 저 식을 정리하면 영부터 삼까지 에프엑스를 했을 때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따라와요? 자, 그러면 주어진 이러한 형태는 영부터 삼까지로 적분하면 영이라는 애가 절대 될 수 없겠죠. 그쵸? 이러한 형태는? 왜냐면 영이 대충 여기 있는데 여기 무조건 양수가 될 거 아니야. 이해되니? 자, 마찬가지로 이러한 형태도 생각을 해보시면 영부터 삼까지 적분을 했을 때 영은 여기 있겠지. 삼이 여기 있으면. 그럼 무조건 얘도 양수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형태도 안 되고 이런 형태도 안 되고 답은 이런 형태다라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돼? 이해 안 돼? 음, 이거를 선생님이 이렇게 하기 싫어서 그래요. 얘가 삼을 한 근으로 가지니까 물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럼 문자가 하나니까 얘를 이제 얘를 풀어버리면 a 값이 나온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여기 식 에프 삼은 영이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놈의 이놈 자체를 한번 해석을 해보면, 그러니까 얘를 계속 그래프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삼이라는 게 한 근인데 삼이라는 애가 큰 근일 수도 있고 삼이라는 애가 작은 근일 수도 있고 삼이라는 애가 중근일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프로 보면.
그러면 이런 그래프에 대해서 영부터 삼까지 접근해서 영이 돼야 돼. 근데 여기가 영이면 접근하면 영이 될 수 없고 항상 양수니까. 이 그래프도 보면 여기가 삼이면 여기가 영이니까 접근하면 항상 양수니까 답이 될 수 없고 이런 그래프가 답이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는 이 한 근을 뭔지 모르니까 A라고 대충 잡아보면 이러한 식의 형태가 나올 것이고 실제 영은 그러면 어디 있어야 돼? A보다 왼쪽에 있어야지 영부터 삼까지 접근해서 영이라는 애가 나올 수 있겠지. 이해되니? 그래서 이제 단순히 선생님이 이거 식은 이렇게 되고 이거 풀면 A가 하나 나와 이렇게 보면 참 물론 쉽지. 쉬운데 그게 아니라 저걸 가지고 그래프 형태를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계속 정적분을 넓이의 형태로 봐달라는 거지. 그래프의 형태로 봐달라는 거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어쨌든 어쨌든 결론은 영부터 삼까지 적분을 해서 영이 나온다. 이걸 풀어버리시면 A 값이 나오는 겁니다. 주어진 이놈의, 이놈을 여기다 대입해서 이걸 풀면 A 값이 나오는 거야. 그럼 A 값이 나왔으니까 이놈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오케이. 자, 그럼 이제 풀어보면 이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삼 더하기 a의 x 어, 더하기 삼 에이 이렇게 되고요. 주어진 얘를 적분하면 삼분의 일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이분의 일의 삼 더하기 a의 x제곱 더하기 삼 에이엑스 얘를 영부터 삼까지. 그럼 영이 나온다. 자, 그럼 삼을 대입해보시면 구 마이너스 두 배의 삼 더하기 a 더하기 구 에이가 영이 나와서 칠 에이 더하기 삼은 영 이렇게 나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칠분의 삼 이렇게 나옵니다. 틀렸네? 계산 틀렸나? 아, 여기다 삼 대입하니까 이분의 구죠? 이렇게. 그러면 이분의 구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영이 나와서 a는 일 이렇게 나옵니다. a가 일이에요. 자, 그럼 a가 일이니까 봐봐. 내가 구하려는 건 에프엑스랑 x로 둘러싸인 넓이니까 여기가 일일 때 여기 구해달라는 얘기야. 오케이? 그럼 얘를 적분할 게 아니라 얘는 바로 공식 쓰셔야죠. 그쵸? 그러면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 일, 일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답은 육분의 팔 해서 삼분의 사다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이차함수에 대한 공식은 계속 머릿속에 박아 놓으셔야 됩니다. 자, 넘어가서 팔백십사 번 갈게요. 팔백십사 번. 지우고.
자, 이걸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일단 그래프의 형태를 보면 이 그래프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접어 올린 거니까 대충 이렇게 나오겠죠. 그치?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이어서 이런 그래프를 접어 올리니까 이렇게 나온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이 좌표까지 한번 찍어보면 영을 대입하면은 일이니까 여기가 일인 이런 상황이야. 자, 그럼 내가 지금부터 구하려는 건 주어진 이 그래프랑 y는 삼이라는 그래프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내가 구하려는 답은 이만큼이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자, 그러면 이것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할 게 아니라 이만큼을 구한 다음에 두 배를 하는 게 좋겠지? 항상 대칭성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계산이 용이하다고요. 오케이? 자, 그럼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구한 다음에 여기까지에 대한 이놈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두 배를 할 거야, 지금부터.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해서 여기는 이걸 구해야 되는데 얘는 교점이라고 읽어야지, 교점. y는 삼이라는 직선과 이 그래프 이거의 교점이다. 오케이? 애초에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니까 여기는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맞죠? 그래서 이걸 구해보시면 x제곱은 사가 나와서 x는 뿔마이가 나오는 겁니다. 그 말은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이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내가 구하려는 놈을 보면 여기부터 여기까지인데 실제로 이 그래프의 형태가 영부터 일까지는 다르죠? 이런 형태랑 일부터 이까지는 이런 형태로 다른 그래프의 형태가 보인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제 넓이를 구해보시면 영부터 일까지는 삼이라는 놈에서 이 주황색을 빼야 돼요. 삼이라는 놈에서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접어 올린 얘를 빼주셔야 되는 거고, 일부터 이까지에 대해선 삼이라는 그래프에서 기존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을 빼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 이거는 접어 올린 거니까 얘가 플러스가 되겠다. 그쵸? 여기는 이 함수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인데 주어진 이 함수를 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오케이? 그래서 이런 그래프 보이면 여기는 얘를 찾아주셔야 됩니다. 얘를 교점이라고 생각해서 찾아주셔야 된다는 거. 됐죠? 자, 넘어가서 팔백이십삼 번 갈게요. 자, 지우고. 얘들아, 넓이 이 파트가 좀 쉬워야 돼. 어, 근데 아직 어렵다면 그냥 문제가, 문제를 너무 안 푼 거야. two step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많이 풀고 자의를 가더라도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면 안 돼요. 넓이 활용 파트는.
자, 이런 식의 그래프가 있는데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이놈에 의하여 이등분된다라고 나왔어. 자, 그러면 일단 이놈의 넓이랑 이등분한다 그랬으니까 주어진 이놈의 넓이가 같다라는 거죠. 그쵸? 그리고 문제에서 A 값 구하래요. 그럼 끝난 거야. 이 문제 보자마자 사실 끝난 거야. 왜냐면 문제를 보면 내가 구하려는 건 A인데 문자 하나니까 식 하나를 끄집어내면 되겠지? 저놈의 넓이와 저놈의 넓이가 같다라는 식을 끄집어내기만 하면은 답이 나오는 문제인 거야. 오케이? 그럼 식을 끄집어내 보면 저 주황색에 대한 넓이는 영부터 일까지 위에 있는 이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이 함수를 빼줘야 된다는 거지. 위에 있는 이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이 함수를 빼겠다. 그래서 위에 있는 이 함수 마이너스 x 네제곱 더하기 x에서 얘를 빼버리니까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요거를 하면은 저 주황색이 나온다는 거야. 자, 그 다음 노란색을 해보시면 노란색은 영부터 일까지 위에 있는 이 함수에서 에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에서 아래에 있는 이 함수를 빼줘야 된다는 거죠. 아래에 있는 이 함수를 이렇게. 근데 이놈의 넓이가 같으니까 이 식을 풀어버리면 그냥 a 값이 나온다는 거죠. 오케이. 문자가 하나니까 식 하나를 끄집어내면 되고 이 식을 세우기만 하면 답이 나온다. 끝. 혹시 고쟁이 추가 질문? 없나요? 없어요. 자, 그러면 정적분 파트 다시 가서.